안녕하세요. 이민창입니다. 어, 최근에 일그러진 욕망을 그린 월화 드라마 어, 펜트하우스에서 열연하고 있는 김소연 사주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어, 김소연은 올해 우리 나이로 사십일 세고요. 사주는 경신년 병술월 기묘일 임신시에 해당합니다. 어, 사람의 첫 인상은 사주의 연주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상관이 투간되어 있는 경우에는 아주 날카롭게 보이기도 하고 반항적, 저항적 이미지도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의 속마음은 일주를 보고 알 수 있습니다. 기묘일주는 병지에 임하고 있기 때문에 마음이 여리고 동정심이 아주 많은 사람입니다. 그 사람의 가치관은 월주를 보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월주에 정인이 투간되어 있기 때문에 명예지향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일지는 심신궁에 해당하는데 일지에 관성이 임하고 있기 때문에 남편에 대해서 애착이 매우 강한 편입니다. 일지와 월지가 묘술합으로 묶여져 있습니다. 이것은 남편이 다른 여자의 마음을 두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남편이 바람을 피울 수 있는 가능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나를 속을 썩일 것인지 아닌지는 사주의 희기를 보고 판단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사주에서는 토가 이 사주에 가장 필요로 하는 오행이자 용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은 바람을 피우는 것이 아니라 배우로서 역할을 하게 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술은 화개살에 해당되며 영화 및 예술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주의 아주 중요한 관계는 이 묘가 기토와도 합하고 술토와도 합합니다. 이것은 삼각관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드라마에서 막장 드라마, 불륜 드라마로 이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김소연 씨가 펜트하우스에서 열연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 배우로서 사주에 나타나는 삼각관계를 잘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시주와는 묘신 귀문관살에 해당하므로 매우 신경이 예민하고 민감하게 작용하는 것입니다. 관성이 합으로 묶여 있는 경우에는 풀어주는 운의 결혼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 사주는 술월에 기토로 태어났지만 극을 당하고 설을 많이 당하고 있습니다. 즉 사주가 흑설을 많이 당하고 있기 때문에 토를 생하는 화와 토를 보하는 금이 이 사주의 용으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다만 이 사주에서는 목과 수가 기신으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사주는 일지에 기신이 있기 때문에 배우가 된 것이 신의 한 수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삶 자체가 막장으로 가는 삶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다행히 운을 보면은 운이 잘 흘러가고 있습니다. 용의 운인 금운에서 용의 운인 화토운으로 흘러주기 때문에 탤런트가 되어서 인기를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드라마 데뷔는 을유대운에 이루어집니다. 을유대운의 에스비에스 드라마에 데뷔를 하면서 탤런트의 생활이 시작된 것입니다. 갑신대운은 상관경관이 되는 대운입니다. 용의 운이기 때문에 인기가요 엠씨도 하고 탤런트로서의 인기를 누리기도 하였지만은 상관경관은 구슬 잡음이 많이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티로 인한 마음고생이 많았던 것입니다. 계미대운은 용의 운입니다. 재성과 함께 들어오기 때문에 인기를 누리면서 재운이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이천구 년 기축년에는 축술미 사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리고 축술미 사명은 길하게 작용하는 것입니다. 화토가 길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사명이 길하면은 크게 명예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천구 년 기축년에 연기 대상을 수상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계미대운 정유년 이천십칠 년도에는 이상우 씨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묘술합이 묶여져 있는 것을 정유년에 유, 묘유충으로 이 합을 풀어줌으로 해서 결혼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김소연 씨와 이상우 씨의 궁합을 보면은 일간은 서로 상생을 하고 묘진은 해하는 사주이기 때문에 속궁합이 아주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연월의 기운이 화합을 하고 있어서 결혼 생활이 유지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올해는 경자년입니다. 경자년은 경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역시 발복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수는 신자수해서 자묘형을 이루면은 다소 만족스럽지 못한 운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신축년은 금기운이 강화되고 연기력이 더욱 좋아지는 운이 될 것입니다. 적어도 연말에는 연기 대상 후보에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